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체온은 정상이어도 신체 일부에서 펄펄 끓는 듯한 열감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발바닥이 뜨거워 잠을 잘 못 자는 경우도 많은데 특히 자려고 누웠을 때 증상이 심해지는 편이고요. 한겨울에 발바닥 쪽으로 선풍기를 틀어놔도 발이 계속 화끈거려 잠을 잘 못 자고 잠들어도 자주 깨서 결국 불면증까지 생겼다는 분들도 볼 수 있습니다. 발바닥이 화끈거리는 것을 족심열 또는 족장번열이라고 합니다. 대부분 음허증, 즉 진액 부족으로 생긴 허열이 원인인데요. 허열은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곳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서 발바닥뿐만 아니라 등이나 손바닥도 뜨거울 수 있고요. 다른 사람이 만졌을 때는 열감이 거의 안 느껴진다는 것도 실열과는 다른 허열의 중요한 특징입니다. 갱년기가 되면 호르몬 불균형으로 진액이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실제로 환자분들 연령대는 대체로 중년 이상이신데요. 하지만 젊은 분들도 임신, 출산, 수술 등으로 기력이 떨어지면 몸의 약한 장부부터 허열이 생기기 시작해 발바닥으로 퍼져 족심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족심열을 치료할 때는 몸의 어느 곳이 약하고 허열이 쌓여 있는지 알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한의학에서는 혀를 오장육부의 상태가 나타나는 곳으로 보고 설진을 통해 어느 장부에 허열이 있는지 찾아냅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혀끝이 빨간데요. 이렇게 빨간 경우 심장에 열이 있다는 뜻이고요. 보통 신체적, 정신적 과로가 누적되어 심장열이 생겨 발바닥에서 열감을 느끼게 되면 외부 자극에도 예민해져 불안, 긴장을 자주 느끼게 되고요. 가슴이 빠르게 뛰거나 불면증이나 다몽증 같은 수면장애로 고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심장은 소변으로 열을 내리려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밤에도 자다 깨서 화장실에 가는 야간뇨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심장의 열을 풀어주는 것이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인데요. 한약과 침치료, 약침치료 등을 통해 심장열을 식혀주면 발바닥이 화끈거리는 증상도 줄어들고요. 수면 상태 및 다른 동반 증상들도 같이 치료됩니다. 하지만 실제 치료에서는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각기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스스로 할 수 있는 설진 관련 정보도 많고 족심열 사례들도 많이 올라와 있으니 내 혀는 어떤지 비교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